겨울철 건강 주의하시고요. 오늘은 정말 정말 중요한, 정말 정말 중요한 개념을 하시겠다. 정말 정말 중요한 개념의 제목이 뭐라고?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을 조건이에요. <clears throat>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것도 이제 우리 조금 전에 했던 문제랑 같은 맥락이야. 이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다고 하는 이 워딩을, 이 한글을 우리가 구현을 잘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. 실제로 세 점이 한 직선이 있을 때 이런 이렇게 되는 걸 구하라. 우리 지금 94페이지 하는 거예요. 그거를 잘 못해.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. 그죠? 그러면 우리가 <clears throat> 세 점이 한 직선이 있으면 이런 거다라고 번역을 하라고 여기 이제 써 있잖아, 그치? 근데 우리가 개념이 안 잡히면 이게 외워지질 않는다는 거지. 그리고 실제로 개념이 익혀지면은 이거는 외우는 게 아니에요. 외우는 게 아니고 그냥 그때그때 우리가 상황에 맞게 또 다른 모양으로 있을 수 있는 거거든. 세 점이 한 직선이 있다라고 하면 먼저 이 상상을 해야 돼. 세 점 A, B, C가 한 직선이 있다라고 하는 이 그림을, 이미지를 머릿속에 연상을 해줘야 되고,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여러 가지 결론을 뽑아낼 수 있어요. AB 벡터와 BC 벡터가 방향이 같다. 방향이 같다? 평행하다. 같은 말이라 그랬죠. 방향이 같다라는 말이랑 평행하다 같은 말이에요. AB 벡터와 AC 벡터가 평행하다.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AC 벡터와 BC 벡터가 평행하다 할 수도 있고, BA 벡터와 BC 벡터가 평행하다 할 수도 있고, 아주 여러 가지의 조합이 나오죠. 그쵸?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얘는 그 중에 아주 제일 대표적인 거 하나만 써놓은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두 벡터가 평행하면 <clears throat> 미안, 평행하면 어떤 우리가 식으로 바꿀 수 있다 그랬지? A 벡터와 B 벡터가 평행하면은 어떤 벡터가 다른 벡터의 어떤 실수를 곱해준 값이 될 것이다. 그러니까 결국 실수를 곱해주면 우리가 방향은 그대로고 크기만 변한다 그랬잖아. 아, 물론 실수가 음수면은 방향도 바뀌는 거지만, 평행하다면은 방향은 플러스나 마이너스로 이제 전환될 수 있는 관계고, 크기만 적당히 조절해주면 둘이 같아질 수 있다, 이런 뜻이라 그랬잖니, 그치? 그러니까 우리가 요거를 보면 이렇게 쓰는 것처럼 이 멘트가 이렇게 나와도 이거를 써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. 근데 문제는 우리가 문제를 풀기 위한 재료로서 얘를 쓸 때 꼭 이 모양이 아닐 수도 있다 이거지.
꼭 이 모양이 아니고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 중에 하나를 우리가 찍어가지고 식으로 표현할 수도 있다. 그러니까 이때 되면 이제 이게 선택이 되는 거예요. 선택. 어떤 식으로 표현해야지 우리가 문제가 좀 편안하게 풀릴 것이냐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이제 그건 이제 뒤에 가서 문제를 보면서 이제 다시 한번 구경을 해볼 거고요. 요거는 이행되죠, 그쵸? 이행되고 요 식에서 또 파생되는 어떤 식들이 있기 때문에 되게 이제 선생님 지금 강조를 하고 있는 건데 일단은 여기서까지만 하고 문제 보면서 더 가도록 하죠. ABC가 한 직선에 있으면 AC 벡터와 AB 벡터가 방향이 같을 거기 때문에 실수를 곱해주면은 같아질 수 있다. 단 이 실수는 이 상태에서는 지금 아직 뭔지는 모르는 거야. 뭔지는 모르고 문제에 주어진 몇 가지 조건들을 더 단서들을 더 우리가 더 적용을 시키면 아, 이 값은 몇이겠구나 알 수 있게 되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만약 저 K 값을 알게 되면 참 많은 걸 알 수 있어요. K 값을 알면 예를 들어서 AB 벡터가 AC 벡터에 2를 곱해서 AB 벡터가 나왔다면 어떤 걸 알 수 있지? AC에다가 2를 곱하면 AB고? 그럼 이런 관계가 아니겠네, 그치? AB 벡터가 더 큰 거 아니야? 더 긴 거 아니야, 그치? 그러면은 아, B가 딱 요쯤 있어야 되겠다. 그래야지 AC 벡터가 2 곱하면 AB 벡터가 되겠구나. 아, 그러면 C는 AB의 중점인가 보다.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
네.
이해돼? 이런 식으로 전환해서 우리가 정보를 전환해서 사용하는 거를 많이 합니다. 오케이? 자, 다음. 자, 개념 체크. 한 평면 위에 서로 다른 4점 OABC가 있는데 OABC 뭐 이렇게 4개가 있는 거야, 이렇게. 근데 OA는 A 벡터고 OB는 B 벡터고 OC는 E 벡터래. 근데 ABC가 한 직선 위에 있음을 보여라. 한 직선 위에 있음을 보여라. 그러면 한 ABC가 한 직선 위에 있는 거니까 우리는 AB나 AC 또는 AB나 BC 이런 애들을 하나 구해내야 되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래서 우리는 지금 여기서는 AB와 AC를 선택을 했는데 한번 우리는 다른 걸 선택을 해보죠. 어떤 거 선택해볼까요? ABC로 만들 수 있는 벡터 어떤 거? 마음에 드는 거 하나 불러봐, 안장아.
음.
왜 ABC 중에 두 개 고르는 걸 못하겠다?
PC.
BC 벡터. 또 하나 골라볼까요? 태용이 하나 골라볼까?
AC 벡터. 여기 있는 건데 뭐 상관은 없어 어차피. 자, 그러니까 AC 벡터와 BC 벡터가 서로 실수배 관계냐, 요거를 한번 찾아보자 이거지. 오케이? 그런데 지금 BC 벡터는요, 여기는 다 5, 5, 5로 시작하고 여기는 B로 시작하잖아, 그치? 그래서 얘를 5로 시작하는 벡터로 바꿔줘야 돼. 오케이? 요 기술이 이제 차 벡터를 이용해서 나오는 거야. 선생님이 그랬죠. 저번 시간에 차 벡터라는 건 어떤 느낌이냐면 네모 네모 C 벡터 빼기 네모 B 벡터는 무조건 뭐가 되게 돼 있다? BC 벡터가 돼 있다 이렇게 했어요. 그러니까 여기에 네모라는 점이 있고 여기에 B라는 점이 있고 여기에 C라는 점이 있어서 네모 C 빼기 네모 B 벡터는 앞에 것 쪽으로 향하는, 앞에 거를 머리를 두는 벡터가 나오게 된다 그랬지. 이 네모에는 어떤 점이 들어가도 상관이 없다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래서 여기는 지금 5로 시작하는 벡터들이 주어져 있고 우리는 지금 이 벡터만 주어져 있으니까 그걸 어떻게 변형시켜 주는 거냐? 5로 시작하는 벡터로 바꿔주는 거야. 5 무슨 벡터 빼기 5 무슨 벡터일까요?
C
뒤에 게 앞에 나오는 거예요. 뒤에 게 앞에 나오는 거고, 아이고 C라니까 앞에 게 뒤로 가는 거예요. 자, 이 벡터는 어떻게 쓸 수 있을까?
O C
5C 마이너스 5A.
O A.
요거를 잘해야 돼. 요거를 마치 구구단 하는 것처럼 편안하게 전환할 수 있으면 우리가 벡터를 잘할 수 있어요. 오케이? 실제로 3등급 애들도 벡터를 포기한 애들이 부지기수야. 이과에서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왜냐고? 벡터에서도 훈련을 해야 될 게 있거든. 인수분해나 뭐 이런 것처럼 우리 미분법 이런 것처럼 우리 미분하는 공식 훈련 안 하면 문제 풀 수 있나? 없잖아, 그치? 근데 벡터에도 훈련해야 될 게 있는데 그 부분을 안 하는 경우가 많거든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여기서 훈련해야 될 건 요거예요. 요거를 요렇게 변환시키는 어떤 자연스러운 우리가 원하는 쪽으로 몰고 갈 수 있는 어떤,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원하는 쪽으로 몰고 가는 어떤 그런 능력. OC 벡터는 그럼 뭐야? OC 벡터는 3A 빼기 2B네요. 3A 빼기 2B. 자, OB 벡터는 B 벡터네요. B 벡터 이렇게 됐어요. 자, OC 벡터는 3A 빼기 2B. 그 다음에 OA 벡터는 A 벡터 이렇게 되네요. 그럼 얘는 3A 마이너스 3B 벡터가 되고요. 얘는 2A 마이너스 2B. 여기는 3 곱하기 A 빼기 B. 얘는 2 곱하기 A 빼기 B네요. 그쵸? 그러니까 BC 벡터에다가 몇을 곱하면? 3분의 2를 곱하면 AC 벡터가 된다는 거야.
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러면은 어떤 관계라고? 여기 AC가 더 기네요. AC 벡터가 있는데 BC 벡터가 3분의 2를 곱하면 된대. 어? BC가 더 긴 건가 그러면? BC가 긴 거야. BC에다가 3분의 2를 곱하면 AC 벡터가 되니까 A 여기 있어야 되겠네. 그럼 A는 BC의 1대2 내분점에 위치하고 있구나 알 수가 있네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런데 선생님이 그랬잖아. BC를 택하든 AC를 택하든 CA와 뭘 택하든 다 할 수 있다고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거에 대해서 이제 나중에는 문제를 풀다 보면 근데 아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게 하는 게 더 쉬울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오는 게 있어요. 그런 걸 선택을 잘 해줘야 된다. 중요한 거는 우리가 요거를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된다. 이거죠. 만들어냈죠 여기서도. 다음 페이지. 자, 한직선이 있다는 개념을 여기서는 아직 확장을 안 하고 그냥 공부 끝나버리네. 이건 문제 풀고 설명해야 되겠네. 자, 이거 똑같은 문제예요. OA, BC가 있는데 OA가 있고 OB가 있고 OC가 있다. 이때 ABC가 한 직선에 들어가는 실수 m의 값을 구해. 어떻게 한다고? 여러분들이 원하는 벡터 두 개를 싹 골라내는 거야. 지금 O는 한 직선 위에 있는 게 아니야. ABC가 한 직선에 있는 거야. 거기서 원하는 벡터 두 개를 딱 골라내가지고 아까처럼 똑같이 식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. 오케이? 빼기 차 벡터로 해가지고 만들어 보는 거야. 그러면은 몇을 곱하면 되도록 나오는 게 보여. 왜냐면은 지금 A 앞에만 M이 있기 때문에, 미지수가 있기 때문에 무슨 A 더하기 무슨 B가 있고 뭐 무슨 A 더하기 무슨 B가 있을 때 여기 부분은 어떤 숫자를 곱하면 나오겠다라는 게 보인다는 거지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럼 똑같은 숫자를 여기에다가도 곱해줘야지 실수배 관계가 되면서 세 점이 한 직선이 있게 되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한번 해볼까요? 지금 해보세요. 시작!